천공기 troubleshooting. 이번 시간에는 수산 천공기 작동 시 시동이 걸리지 않을 때 5가지 점검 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공기에 시동이 안 걸린다면 첫 번째로 천공기의 연료탱크에 연료가 있는지 확인하여야 합니다. 연료탱크의 연료 잔량은 캐빈 내 연료 게이지 또는 장비 외부의 연료탱크 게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며 연료가 부족하면 보충하도록 합니다. 연료 주입 후 엔진 전면부 또는 유수분리기에 달려있는 핸드펌프를 수회 눌러 연료 라인에 압력을 생성합니다. 두 번째로 천공기의 배터리 전압을 확인합니다. 배터리 전압은 25V 이상 생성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천공기의 비상정지 스위치가 눌려있는지 확인합니다. 비상정지 스위치는 캐빈 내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옵션에 따라 다른 방식으로 추가 장착된 장비도 있으니 해당 영상의 내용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혹시 전자식 장비를 사용하신다면 캐빈 내부 모니터가 정상적으로 표시되는지 추가적으로 확인하여 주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 천공기 캐빈 내부에 hydraulic lock 스위치가 눌러있는지 확인합니다. Hydraulic lock 스위치는 엔진 시동 시 천공기의 드리프터 동작 및 주행의 갑작스러운 작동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며 hydraulic lock 스위치가 눌려있을 경우 엔진 스타터 모터로 흐르는 전류를 차단시키므로 천공기의 시동이 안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천공기의 전기박스 내부의 퓨즈를 확인합니다. 퓨즈의 상태를 멀티테스트기로 확인하여 소손된 퓨즈 발견 시 교체해 주도록 합니다. 여섯 번째로 시동키 on 시 엔진 스타터 모터가 회전하는지 여부를 소리를 통하여 확인하세요. 위와 같은 6가지 사항을 점검해 보시고 연료량, 배터리의 전압, 비상정지 스위치, 퓨즈, 스타터 모터의 상태가 정상임에도 천공기의 시동이 걸리지 않는다면 수산중공업 AS팀 대표번호 1644-0041로 연락주셔서 담당 엔지니어에게 서비스 정비 접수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수산천공기의 시동이 안 걸릴 때의 점검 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동영상으로 시청 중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